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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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주알티비의 비주얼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 엄마가 미안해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재밌게 보, 보시고요. 그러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 부탁드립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고요. <clears throat> 목소리 좀 바꾸고 올게요. 우, 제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 해볼게요. 엄마가 미안해. 제작자 살인마 토끼. 밝기 최대, 시야 최대, 난이도 평화로움. 재밌게, 재밌게 해주세요. 진짜 짧습니다. 아, 짧, 짧다고 하네요. 소규모 탈출맵 엄마가 미안해 시작. 주인공은 여자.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 아, 아빠가 일곱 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뭐라고요? 잠깐만요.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어떻게 사지? 아휴. 그럼 어떻게 나왔다는 거야? 주인공 이름은 유린. 연두색은 주인공 말하는 색. 연두색은 주인공 말하는 색이라고 하네요. 아빠가 돌아가셨고 나는 나서는 우리 가족은 무척, 무척 가난해졌다. 그러니까 아빠가 돌아가시고 돈을 벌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가난해졌다는 말이네요. 엄마는 매일 나한테 미안하다고 말하면서 울기만 한다. 친구들이 놀러 올 때면 창피해서 죽을 것 같다. 일단은 방에서 나가보자. 여긴 뭐죠? 엄마 방. 엄마 방에 들어갔다 오시오. 엄마 방부터 들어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엄마가 없네. 암튼 엄마 방 너무 좁아. 내가 더 넓은 방에 쓰는 건 알지만. 아, 아무튼 엄마가 없으니까 너무 서늘해. 엄마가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나갈 리 없어. 쪽지라도 책상 밑에 쪽지가 있어. 엄마가 남기고 갔을 거야.
사랑하는 우리 딸 엄마가 미안해. 엄마는 어디 좀 갔다 올게 좀 엄마는 어디 좀 갔다 올게 좀 늦, 늦을 거야. 미안해 우리 딸. 치 어떻게 가버리나. 아, 치 어떻게 가버리나 엄마 미워. 집 나가서 엄마를 찾자. 네, 이제 가면 되나봐요. 우리 집이 앞이 원래 이랬었나? 엄마는 이상, 엄마는 이게 이상하지도 않나봐. 나 두고 어디가 걔 미워. 길을 따라가 보자. 끝났는데 저 정도면 좋은 집 아닌가요? 이히히, 너희 엄마를 찾고 싶냐? 누구세요? 누구, 누구야? 너희 엄마는 병원에 누워있어. 어디가 편찮으신거든. 엄마, 그, 그나저나 넌 누구야? 됐고, 너희 엄마 나을 수 있게 있는 약은 네가 잘 이, 알 거야. 네가 어떻게 해봐. 빨리, <laughs> 빨리, 빨리. 그게 빨리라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다? 야, 가버렸네. 제가 짐작하는데 점프맵을, 아니 탈출맵을 너무 많이 해봐서 아는데 이거 아빠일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아빠가 <laughs> 일곱 살에 돌아가. 엄마가, 야, 가버렸네. 엄마가 갑자기 미안해진다. 일단 병원에 가, 가, 가봐야겠어. 병원 가는 길. 아까 전에 못 읽은 거 아닙니다. 상황극 그거 해본, 했습니다. 병원입니다. 병원도 왜 이렇게 작아, 병원은. 의사 선생님, 유리야, 무슨 일이니? 의사 선생님, 서, 선생님, 우리 엄마 이 병원에 왔죠? 응, 그래. 너희 엄마 병실에 열쇠 간호사 앉아있는 테이블에 있어. 엄마가 있는 병실. 뭐야, 왜 안 열려?
오차예요. 안 열려요, 간호사님. 머리만 없, 말이, 머리만 있네. 아, 그래. 응, 그래. 테이블 밑에 병실 열쇠는 간호사 앉아있는 테이블 밑에 있어. 테이블 밑에? 없는데요? 아, 여기 있구나. 갑자기 케, 케이판 뭐 이런 데다 놔요. 네. 이제 깍! 예스, 나니, 어, 엄마가 없잖아. 수상한 곳을 봐보시오. 여기가 딱 수상해요. 여기만 점터거든요. 우와, 이런 곳이? 용케도 잘 찾아내구나. 아, 넌 아까 맞지? 그래, 맞다. 잘 기억하고 있구나. 우리 엄마 어딨어? 그, 그건, 너, 너희, 어, 엄마는 이미 그, 그게, 그게 아니야. 아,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이미 죽었다고! 뭐? 어, 그럴 리 없어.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치지 말란 말이야. 지, 진짜거든? 엄마는 너가 자신을 찾으러 가는 거, 그 덕, 그, 그거까지 다 보셨어. 그 덕분에 안심하고 딸이 자신을 사랑하고 있어서 안심하고. 그, 그래도 완벽하게 죽진 않았어. 사실 너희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돌아가시면 넌 십억이란 돈을 받아. 그것 때문에 엄마, 흑, 흑, 십억이라는 돈이 있어도 전 엄마 없이 살아갈 수 없단 말이에요. 아빠도 있어야죠. 어? 딸아, 엄마는 내가 행복하면 됐어. 엄마는 너가 행복한 거 아, 말고는 바라는 거 없어. 비록 지금은 슬프지만 나중에 뭐 그래. 암튼 딸아, 엄마가 미안해. 우리 딸이 엄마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구나. 딸아, 엄마가 미안해. The end. 제작자 후기 보시려면 안녕하세요. 엄마가 미안해 제작자 살인마 토끼입니다. 제가 혼자 만들었고요. 어, 엄청 짧게 재미있게 플레이 하셨다면 감사합니다. 제작자 후기 끝. 네, 이랬네요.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이만 뿅. 하?